예, 안녕하십니까. 2월 11일 화요일 모닝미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장 및 증시 동향 발표가 있겠습니다. 김지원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황팀 임정은입니다. 전일 증시 동향 정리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상호관세 도입 방침에 약세 출발했던 국내 증시는 오후 들어 환율 진정 및 반발 매수세 유입에 반등하면서 코스피는 낙폭을 축소했고 코스닥은 1% 가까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엔터주와 반도체 소부장주 그리고 로봇 관련주가 강세를 보였고 대형주보다 중소형주의 투심 개선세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코스닥은 지난 11월 이후 처음으로 750선에 근접했습니다. 다음 해외 증시입니다. 미증시는 트럼프의 새로운 관세 정책 발표를 앞두고 반등했습니다. 중국 딥시크 충격도 완화되면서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강세 흐름이 재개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으로 수입되는 철강과 알루미늄의 25%의 관세 부과를 예고했고 또한 상호관세의 구체적인 내용도 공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제조업 보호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유입되었고 특히 관세 정책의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되는 철강주의 강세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테슬라를 제외한 M7 종목은 모두 상승했는데 메타는 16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고 엔비디아는 5거래일 연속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중국 증시는 미국 관세 우려보다 딥시크 등 AI 관련 기업들에 대한 기대감에 상승했고 유럽 증시는 트럼프의 관세 발언에도 상승하면서 스톡스 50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관전 포인트입니다. 트럼프 관세가 협상용으로 해석되면서 미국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국내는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은 업종을 중심으로 우려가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다만 규모가 제한될 가능성이 있고 선반영 인식도 우세한 상황입니다. 관세 영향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업종에 대한 차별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이틀 동안 진행되는 파월 의장의 의회 통화정책 발언도 주시해야겠습니다. 이후 연준 위원들의 발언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채권 자료입니다. 임재균 연구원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채권팀 임재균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고용 나왔는데요. 이에 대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고용지표는 14.3만 명 증가하면서 시장 예상치를 하회를 했습니다만 지난 11월과 12월은 총 10만 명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더욱이 이번에 벤치마크 조정을 통해서 58.9만 명 하향 조정이 됐지만은 지난 8월 달에는 81.8만 명 하향 조정된 점을 고려하면은 시장의 영향력은 제한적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실업률이 4.0%를 기록을 하면서 지난 12월 4.1%보다 둔화를 된 점이 고용시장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용 발표 이후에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 4%의 실업률이 가장 중요한 데이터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저희는 당분간 실업률의 반등은 다소 어려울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견고한 고용지표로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가 되면서 국채 금리는 반등을 했습니다. 더욱이 시간당 평균 임금 증가율은 전월 대비 0.48% 증가하면서 시장 예상치인 0.3%를 상회를 했습니다. 2023년 6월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연준은 고용시장은 더 이상 물가 상승의 근원이 아니라고 평가를 하고 있지만은 상승하고 있는 임금은 우려되는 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견고한 고용지표로 원화 약세를 일으키는 점은 한국은행에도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트럼프가 상호관세 그리고 철강과 알루미늄 등에 대한 관세를 언급을 하면서 관세 조치는 점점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관세 부과는 한국 경제의 하방 압력이나 동시에 환율 상승 압력을 존재한다는 점에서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를 제약하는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장은 작년 말부터 연초까지 경제 부진에 더 주목을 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을 키웠지만은 지난주에 한국은행이 다소 매파적 발언을 한 점을 고려하면은 한국은행의 추가적인 인하 여력은 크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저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분석 순서고요. 이번에 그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이니시에이트 자료입니다. 이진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반도체 소부장 담당 이희진 연구원입니다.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해서 투자 의견 positive로 coverage 개시하겠습니다. 9개 coverage 합산 3년 기간 연평균 매출액 성장률은 23%로 같은 기간 코스피의 매출액 성장률 5%를 상회할 전망입니다. 25년에는 지난해에 이어서 빅 테크 중심의 AI 투자에 따른 후공정 TAM의 확대, 어드밴스드 패키징 기술 변화의 초입에서 보이는 기회와 더불어 25년 범용 메모리 회복의 가시화가 전망이 됩니다. Top pick은 ISC와 솔브레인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업종 최선호 종목으로 ISC와 솔브레인 제시하고 있고, ISC 같은 경우는 GPU랑 ASIC 그리고 HBM 실적 본격화에 따른 AI 향 매출 확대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솔브레인 확대는 범용 메모리 관점에서 부진한 낸드 업황에 따른 매출 감소 전망이 주가에 대부분 반영이 되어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락 리스크가 제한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메모리 업황 반등 전망에 따라서 하반기 중 매출 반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수요 측면에서 봤을 때 범용 메모리의 수요 회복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서버에서는 AI 시장에서 지속적인 성장과 일반 서버의 수요 반등으로 4.2% 성장이 기대가 되고요. PC 같은 경우는 윈도우 10 서비스 종료 등 AI PC 수요 확대로 4.6% YoY 출하량 성장 확대가 기대가 됩니다. 특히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서는 중국의 이구환신 스마트폰 보조금 정책과 애플의 강화된 AI 기능이 교체 수요 발생시키면서 3.2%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AI와 범용 메모리 나눠서 업황에 따른 대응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차별적 실적 개선인데, 첫 번째는 선단 공정, 두 번째는 첨단 패키징, 세 번째는 HBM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특히 TSMC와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interposer 대형화에 따라서 CoWoS 병목에 CoWoS-L 비중을 증가시키면서 24년에는 CoWoS-L 비중이 연간으로 9K에서 44K까지 25년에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때문에 CoWoS-L 비중 확대는 비용 감소 영향에 따라서 26년까지 계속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oWoS-L 공정이 성숙화된 이후에 중장기적으로 glass interposer가 채택이 되면서 양산에 활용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DGB금융지주와 NH투자증권의 4분기 실적 리뷰 자료입니다. 강승건입니다. DGB금융지주에 대한 투자의견 hold를 유지합니다. 다만 목표 주가는 10,000원으로 직전 대비 9.9% 상향합니다. 투자의견 hold를 유지하는 이유는 2023년 4년 2년 동안 이익 부진의 원인이 되었던 부동산 PF 관련된 리스크 완화를 이제 실적으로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CET1 제고를 위해서 RWA 관리가 필요하고 낮아진 수익성 회복을 위한 경상적인 이익 성장이 동반되어야 된다는 점에서 경쟁금융지주 대비 더 어려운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2024년 실적의 충당금 부담에 따른 부진한 비은행 자회사 실적 역시 부정적이었지만 은행 자회사 역시 경쟁사 대비 NIM이 빠르게 하락하는 등 여전히 실적에는 부담 요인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2024년도에 위험값이 높은 자산의 rebalancing과 부실자산 정리를 통해서 CET1 비율이 연초 대비 50bp 제고되었다는 점, 그리고 지난 2년 동안 대규모 PF 관련된 충당금 적립을 시현하였다는 점에서 잠재 리스크는 완화되고 있고, 따라서 실적이 정상화된다면 2025년도에 주주환원 규모가 직전 연도 대비 82% 큰 폭으로 증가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은 318억 적자를 시현을 했습니다. 주요 원인은 PF 충당금 657억 원과 구조조정 비용 704억 원 등 대규모 비용 요인이 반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NH투자증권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의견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는 18,000원으로 5.9% 상향합니다. 저희가 투자의견 buy를 유지하는 이유는 2023년 주주환원율 59.4%에서 2024년도에도 50% 이상의 주주환원율이 전망되고 있어 증권업종 내에서 가장 높은 주주환원율이 유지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2024년 2, 3분기 상대적으로 부진했던 trading 및 상품 손익이 4분기에는 경상 수준으로 회복되면서 불확실성이 완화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증권업종은 발행어음, IMM 인가 등 자본 확보 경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NH투자증권의 별도 기준 자본은 2024년 말 7.4조 수준이고 현재와 같이 높은 주주 환원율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2026년도에는 별도 기준 8조 원을 상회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성장 기회 확보와 안정적인 주주 환원 기조가 유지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지배주주 순이익은 1,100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7.8% 하회했습니다. 주요 원인은 파생 결합증권 관련 소송 충당부채 약 400억 원 적립과 부동산 PF와 관련되어 있는 추가 충당금 400억 등 총 800억의 일회성 비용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의 자료는 이제 트럼프 신정부에서 철강 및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 부과를 이제 발표를 했고요. 그 외 나머지 주요 업종에서도 보편 및 상호 관세 부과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따라서 기업분석부에서 각 주요 업종별로 해서 관세 부과 우려와 관련 영향을 분석한 자료들을 연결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동차 업종이고요. 강성진 연구원입니다.
네, 자동차 먼저 미국 추가 관세 가능성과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발표된 내용으로는 피해가 크지 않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관세가 부과가 될 경우에는 일정 부분의 손실이 불가피한데 저희는 그러한 시나리오는 실질적인 위협이 되기보다는 협상 카드 차원으로 이제 중간에 이제 위협으로 제시되는 정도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결론적으로는 현재 관세의 문제뿐만 아니라 자동차 업종에서 우리가 우려해야 될 포인트들이 여러 가지 있다라는 겁니다. 먼저 현재까지의 상황을 살펴보면 미국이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를 10%포인트 이번 달에 인상을 했고요. 그리고 멕시코와 캐나다산에 대해서는 25% 관세를 부과했지만 한 달 유예된 그런 상태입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을 자동차 쪽에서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를 이제 한국무역협회에서 분석을 해놨는데 이와 같은 관세가 부과될 경우에 한국은 미국 수출이 오히려 이제 늘어나는 등 이 자동차 중심으로 반사 수익이 있고 한국 전체 수출도 0.03% 감소하는 것에 불과할 것으로 보여져서 일단 현재까지의 상황으로는 자동차 업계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지는 않다, 이렇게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걱정하는 부분은 추가 관세가 부과될 가능성이고요. 상호관세라는 용어가 나오고 있는데 상호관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관세를 부과하는 것만큼 상대편이 부과를 하는 거기 때문에 FTA 체결되어 있는 국가 간에는 상호관세라는 게 의미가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미국 상대로 자동차에서 큰 무역 흑자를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제재하기 위해서 어떤 명분으로라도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저희가 피해를 추정을 하는 건데요. 저희가 12월 달에 발간한 리포트의 가정이 현재 거론된 가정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저희 추정을 해봤을 때 현대차 1.9조 원, 기아차 2.4조 원의 영업이익 충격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는데, 이제 이 현재 멕시코와 캐나다산 또 중국산에 대한 관세가 이미 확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 한국산까지 관세가 부과되면 미국으로 들어가는 수입 자동차의 62%가량이 다 관세가 부과가 됩니다. 그러면 미국 전체 소비자들이 부담하게 되는 그 관세 피해가 오히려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카드는 협상용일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저희는 이러한 이 트럼프 관련된 잡음들이 주가에 일정 부분 반영됐다라고 보고는 있지만 그 외에 이제 자동차 섹터가 본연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문제들에 있어서 문제가 여전히 좀 남아 있기 때문에 이 트럼프 문제만 이 자동차 섹터는 보고 있을 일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스마트폰 쪽이고요. 이창민 연구원입니다.
IT애널리스트 이창민입니다. 트럼프식 상호관세 스마트폰 시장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상호관세는 상대국이 부과하는 관세율 수준에 맞춰서 동등한 관세를 매기는 건데, 트럼프식 상호관세는 이제 미국에게 무역 적자를 안겨주는 국가와 품목에 대한 보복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입각해서 스마트폰 중심으로 살펴보면 미국의 2024년 1월부터 11월까지의 스마트폰 수입액은 461억 달러 수준인데 이 중에 82%가 중국산이고 이외에 이제 인디아 13%, 베트남 4% 등이 있습니다. 상호관세 영향을 스마트폰 섹터에서 제한적일 것으로 보는 이유는 미국의 득보다 실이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인데요. 우선 이제 82%의 비중이 중국인데 이게 중국 로컬 업체들 수출이 많은 게 아니라 대부분 애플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미국 스마트폰 시장 내에서 애플은 3분의 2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반면 중국 업체들의 시장 점유율은 1%이기 때문에 이 많은 수입액은 대부분 이제 애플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관세를 매기면 이제 애플만 손해보는 구조, 애플 혹은 미국 소비자들이 손해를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득보다 실이 클 수밖에 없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 스마트폰에 대한 상호관세 부과 가능성 제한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부과를 할 경우에는 이제 중국에 부과하면 애플 value chain 피해, 인디아에 부과하면 애플과 삼성전자 양쪽 모두 피해, 그리고 베트남에 부과하면은 삼성전자 value chain의 피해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KB증권은 스마트폰 부품업종 top pick으로 삼성전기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 추가 발생 가능성 낮고 또 중화 OEM들이 이관심 보조금과 향후 추가적인 중국 내수 경기 부양책에 따른 수혜 가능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으며 on-device AI와의 서버, 데이터 센터 등 수요 폭증하는 어플리케이션 쪽에서 MLCC와 FCBGA, 유리기판 등 판매 중장기 고성장세 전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전력기기 관련된 미 관세 영향이고요. 정혜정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틸리티 담당 정혜정입니다. 미국 관세의 전력기기 부문에 대한 영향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논의가 되고 있는 미국의 관세 중에 이제 한국에도 추가로 관세가 부과될 시 지금 현재 미국향 수출 호조를 기반으로 여러 가지로 주가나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전력기기 산업에도 영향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다만 관세의 영향력은 부문에 따라서 좀 다소 달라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송전망 부분과 배전망 부문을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송전망 부문에는 지금 현재 계속 지속되고 있는 시장 쇼테이지로 인해서 관세 영향이 상쇄되면서 크게 제한적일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미국 내에서 신재생 발전 설비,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 데이터 센터 확대 등으로 인해서 송전망에 대한 수요는 견조한 가운데 capa 확장은 제한적으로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쇼티지는 이제 큰 폭의 쇼티지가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따라서 향후 관세 부담이 확대된다고 하더라도 고객사 판매 단가에 충분히 전가하는 것이 수월하기 때문에 업체들의 마진 유지 능력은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대형 변압기의 미국 내 자급률이 20% 수준에 머무른 점을 고려할 때 수입이 필수적인데, 과도한 관세 부과는 결국 미국 유틸리티 업체들의 비용 증가로 이어지기 때문에 미국에도 부담이 증가하는 요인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서 과도한 관세 부과는 가능성은 좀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배전 시장으로 보게 되면은 송전 시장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관세 영향이 좀 크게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에 신규 업체의 시장 진입과 capa 확장이 용이하고, 따라서 미국 내에서도 70%의 자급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경쟁도 좀 치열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관세 부과 시 미국 내 내수 업체 대비 경쟁력이 약화될 우려가 존재하는데요. 다만 이제 주요 경쟁국 특히 멕시코와의 관세 비중에 따라서 영향력이 좀 차이가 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수입 비중을 보시면은 멕시코에서 수입하는 비중이 36.7%로 굉장히 지배적이고요. 반대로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작년 기준 18.6%인데 2020년 1%에서 크게 이제 좀 상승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제 멕시코에 대한 관세가 한국에 대한 관세보다 월등하게 높을 경우 이러한 관세 영향력은 다소 좀 상쇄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철강업종 관세 영향 자료고요. 최용현 연구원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철강이랑 알루미늄에 대해 25% 관세 부과 행정명령 방금 시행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이에 관련돼서 철강업계는 여전히 조금 지켜보자라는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일기 때 이미 한번 경험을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협상을 통해서 쿼터제 이제 축소로 결론을 도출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관세 정도가 좀 강하다라고 했을 때는 직접 투자까지도 고려할 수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미국 투자 논의가 이러한 연장선에서 해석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생각을 했을 때는 1기와 마찬가지로 쿼터제 할당이 일부 축소되는 형태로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고율의 관세 부과는 결국 철강 가격을 인상시켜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미국 입장에서도 사실 부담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제 시장에서 봤을 때는 결국 국내 철강업계가 이제 트럼프 정부랑 협상을 하는 데 있어서 과연 이제 타협안을 도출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지금의 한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조금 걸림돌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래도 철강업계들은 1기 때 이미 관세 관련 협상을 해본 전례가 있기 때문에 좀 빠른 타협안 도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제철사 중에서 미국 노출도는 아무래도 captive 영향이 있는 현대제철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두산 밥캣의 4분기 실적 리뷰 자료랑 조선기계 방산의 미국 관세 영향 자료입니다. 정동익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선기계업종 담당 정동익입니다. 먼저 밥캣 4분기 실적 관련 코멘트부터 드리겠습니다. 목표 주가를 52,000원으로 상향 조정하고요. 투자 의견은 기존의 홀드를 유지하겠습니다. 지난해 4분기 실적은 매출액이 2.1조 원, 영업이익 1,800억 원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상회해서 양호한 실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지난해 높은 기저로 인해 가지고 전년 동기로는 매출과 이익이 모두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양호한 4분기 실적에는 일회성 이익이 좀 있었고요. 또 달러 재무제표를 원화로 환산해서 발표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기말 환율 상승도 영향을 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한편 별도의 공시를 통해서 올해 가이던스도 제시를 했는데요. 매출액은 8.4조 원, 영업이익은 7,920억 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시장 환경 불확실하지만 점유율 확대와 또 모트롤 인수 등의 어떤 효과로 매출 성장을 이루고 수익성 악화는 최소화하겠다는 계획으로 보이지만 2년 연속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계획을 내놓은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시장에서 좀 부정적인 반응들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2024년 가이던스 달성률은 매출액은 91.5%, 영업이익은 87% 수준이었고요. 현재 컨센서스 대비해서도 매출액은 약 5% 정도, 영업이익은 15% 정도 낮은 수준입니다. 다음은 트럼프 관세 관련해서 조선기계 방산업종 영향에 대한 코멘트 드리겠습니다. 앞서 여러분들이 말씀 주셨지만 트럼프 관세 이슈 때문에 지금 난리가 아닌데요. 일단 조선과 방산 부분은 관세 영향이 없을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상선의 경우에는 국제적으로 무관세 품목일 뿐만 아니라 미국 조선사들과 경쟁 관계에도 있지 않아서 관세 부과에 따른 미국의 실익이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또한 한국과 중국이 글로벌 신조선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절대적인 상황에서 LNG선과 초대형 컨테이너선, 초대형 유조선 등은 한국 외에 다른 대안도 없는 상황입니다. 방산 부분은 미국에 대한 무기 수출 자체가 체계로 수출하는 거는 사실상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영향에 대해서는 크게 우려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다만 탄약, 포탄, 부품 등 일부 수출이 있지만 미국 정부가 최종 구매자라는 측면에서 여기에다가 관세를 부과하는 거는 미국의 실익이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다만 기계류는 품목에 따라서 일부 영향이 있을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굴착기의 경우에는 현재 무관세 품목입니다. 하지만 고율관세가 만약에 부과된다고 하면 가격 경쟁력 약화로 인해서 일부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미국이 수입하는 굴착기 중에서 약 10%가 한국산이고요. 일본에 이어가지고 2위 위치에 있습니다. 두산 밥캣의 경우에는 미국 공장 생산품이 미국 내 판매의 대부분이어서 큰 영향이 없을 전망이지만 의욕적으로 추진 중인 멕시코 공장 투자는 일정이나 규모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항공기 부품이나 철도 차량 등도 최종 수요자가 미국 기업이거나 혹은 미국 현지 생산을 조건으로 해서 발주가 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일부 영향은 있겠지만 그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엔터테인먼트 인터넷 자료이고요. 이선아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넷 게임 엔터 레저 담당 이선아입니다. 미국 관세 이슈가 담당 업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가 보편관세에 이어 상호관세를 도입할 뜻을 밝히면서 트럼프 관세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은 엔터테인먼트와 인터넷 플랫폼 업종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K-팝의 경우 주요 수익원인 음반과 MD 굿즈를 제외하고는 유형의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관세 영향이 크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반의 경우 지난해 기준 전체 음반 수출액에서 미국향 음반 수출액이 차지하는 비중은 약 22%로 영향이 있을 수 있으나 K-팝은 대체 불가능한 문화로 관세 영향으로 인한 음반의 소비자 가격이 상승한다고 해도 소비량에 타격이 크지 않을 것으로 전망합니다. 한편 무형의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요 인터넷 플랫폼 AI 소프트 업체들은 관세 이슈로부터 자유로운데요. AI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경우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이슈에 따른 부정적 영향보다 정책 수혜와 기술 혁신에 따른 비용 감소의 긍정적 영향이 더 클 것으로 판단합니다. 강달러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엔터테인먼트 업종의 경우 해외 콘서트가 지역별로 차이는 있지만 미니멈 개런티로 정산하는 경우 대부분 미 달러 결제를 선호하기 때문에 강달러 추세가 지속된다면 수혜가 있을 것으로 예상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마지막으로 음식료 업종의 미 관세 영향 그리고 롯데칠성 4분기 실적 리뷰 자료입니다. 유은혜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료 담당 류은혜입니다. 트럼프 관세 부과 시 영향 코멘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현지 시간 기준 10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타 품목 관세 부과에 대한 우려가 좀 대두되고 있는데요. 한국산 음식료품에 대해서 관세가 부과된다면 미국 사업과 생산 거점 보유 현황에 따라 회사별로 차별화된 흐름이 예상됩니다. 현재 2012년 발효된 한미 자유무역협정에 따라서 음식료품 주요 수출 품목에 대한 관세가 면제가 되고 있는데요. 관세가 부과된다면 미국 사업 비중이 높고 그리고 미국 외 지역에서 물량을 생산하는 회사에 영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응 가능한 전략은 가격 인상 또는 미국 내 생산 거점 설립이 있습니다. KB증권 음식료 커버리지 7개 종목은 미국 사업 비중이 낮거나 현지 생산 거점을 보유하거나 또는 가격 전가력이 높아 관세 부과 시나리오에 따른 영향이 제한적이라 판단합니다. 삼양식품은 높은 수요를 통해 관세 영향을 충분히 상쇄 가능한 기업으로 관세 부과 시에도 음식료 산업 최선호주 관점을 유지하겠습니다. 삼양식품은 미국 매출 비중이 상승하고 있고 중국 공장이 완공되는 2027년 전까지 생산 거점이 국내로 한정되어 있어 관세 부과 시 관련 영향은 불가피합니다. 하지만 단가가 높은 국가 위주로 매출 비중이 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고환율이 유지되면서 마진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가격 인상 전략을 채택 시에 높은 수요 그리고 라면의 낮은 단가로 인해 소비자 저항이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그리고 메인스트림 등 신규 입점이 이어지고 있어 간접적인 판가 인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볼만한 기업으로 CJ제일제당이 있는데요. 관세 부과 시 경쟁사 대비 수혜 가능성이 존재하는 기업입니다. 미국 현지의 생산 거점을 다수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2027년에 해외 공장 중 최대 규모로 사우스 다코타 공장이 완공 예정입니다. 주요 판매 품목인 만두, 라이신 경쟁자들이 미국 외 지역에서 미국향 물량을 생산하고 있어 반사 수혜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다음은 롯데칠성 4분기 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롯데칠성에 대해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15만 원으로 기존 대비 12% 하향합니다. 목표 주가는 하향하지만 국내 사업의 추가적인 이익 감소는 제한적이라 판단하고 그리고 올해 해외 자회사의 이익 기여 본격화가 전망돼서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합니다. 목표 주가의 12개월 포워드 기준 PE는 10배, 그리고 상승 여력은 46%입니다. 롯데칠성의 2024년 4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전년 동기와 유사한 9,233억 원, 영업이익은 16% 증가한 92억 원으로 컨센서스를 67.5% 하회했습니다. 내수 소비 심리 둔화로 외형 성장이 좀 제한되는 가운데 일회성 비용을 포함해 전반적인 비용 부담이 확대된 점이 컨센서스 하회의 주된 요인입니다. 해외 자회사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95억 원을 기록했는데 필리핀 법인이 31억 원, 미얀마 법인이 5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KB증권은 해외 자회사 합산 매출액을 올해 1조 6천억 원, 영업이익을 858억 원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필리핀 법인이 올해 내부 수익성 개선 프로젝트가 3분기 중에 마무리되고 그리고 음료 시장 성장 자체도 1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어 연간 영업이익 기여가 회사 가이던스 200억 원 수준을 충분히 달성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시 불확실성이 개선되고 있는 파키스탄 법인 그리고 높은 수요 속에 작년 증설을 완료한 미얀마 법인도 높은 이익률을 바탕으로 해외 자회사 실적 성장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준비된 자료 발표를 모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